많은 사람들이 금연을 원하지만 자신의 의지만으로 담배를 끊는 일은 성공률이 연간 5% 정도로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. 따라서 금연에 따른 니코틴 금단 증상을 극복하고 금연에 성공하기 위해서는 전문적인 진료가 큰 도움이 됩니다. 본원 가정의학과 금연클리닉은 금연 전문 의사가 개인 상담과 진찰, 다양한 검사를 통해 흡연 관련 질환이나 건강위험 수준을 자세하게 평가하고 이를 통해 개인에 맞게 담배를 끊을 수 있는 동기를 유발하고 행동요법을 시행합니다. 또한 니코틴 패치나 껌, 챔픽스 같은 금연 보조 약물을 통해서 금단 증상을 보다 쉽게 극복하고 금연에 성공할 수 있도록 효과적으로 도와줄 수 있습니다. 흡연자들의 암, 심근경색, 뇌졸중, 만성 폐쇄성 폐질환 등은 금연을 통해 효과적으로 예방할 수 있습니다. 금연클리닉은 흡연자들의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. 저희 금연클리닉을 통해서 꼭 금연에 성공하셔서 건강한 생활을 영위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